안녕하세요. 굴삭기텐 TV 소나무입니다. 아, 이제 법면 이 절취가 되어 있는 부분에 어, 사면 보강, 이제 법면 보강이 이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들어가 있는 부분에 어, 이 법면만 절취가 된다 해서 이제 끝난 게 아니거든요. 어차피 공정은 다르지만은 제가 법면을 절취를 하고 난 뒤, 뒤에 어, 이 법면이 어, 무너지지 않게 어, 이제 타 공정이 이제 또 들어갑니다. 이 법면 보강 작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전문 용어로는 railing 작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천공 장비가 저렇게 법면 절취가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천공을 합니다. 천공을 하게 되면은 어, 저 뒤에 보이는 이제 굴착기가 어, 그 안에 이제 철근을 삽입을 하고 그 안에 이제 콘크리트를 어, 주입을 해서 이 법면 이 안쪽 그 지반을 단단하게 무너지지 않게끔 어, 보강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그리고 지금 사면 이제 보강을 하기 위해서 어, 천공 장비 드릴이 여기 천공을 합니다. 아, 우리 천공 장비 우리 우리 사장님하고 잠시 이야기 좀 할게요. 피는 얼마 들어갑니까?
요거요 십사 미터, 십 미터 육십짜리 네 개.
아, 아, 삼 미터 육십짜리 네 개.
네.
아, 그래도 나는 생각보다 구멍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야, 금방 뚫어비네요.
이게요?
예.
장비가 커서 그래요. 네, 옛날에는 top-down이요.
그,
크레인비를 아끼기 위해서 top-down으로 한 일 미터 십 파가지고 그 딱 그 레벨에서 다 천공하는데, 토공하기 좋게끔 그냥 절취를 해놓고 한 쇼단을 한꺼번에 해놓고 저희가 천공을 하죠.
예. 그래서 내가 너무 좋다는 겁니다.
네, 이게 토공한테는 편한 거예요.
예. 맞아요.
토공한테는 절취를 흙을 한꺼번에 빼기 때문에 장비가 그만큼 많이 안 써도 되잖아요. 한 번에 까고 다른 데 일을 해도 되니까. 저희도 똑같고 어떻게 보면.
그렇죠. 똑같죠.
예, 예,
예. 아, 이거 하여튼 이렇게 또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 안전작업 하시고, <laughs> 나중에 뵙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우리 팀장님, 지금 여기 우리가 사면 보강을 이래 한다고 천공을 했잖아요.
예.
천공을 하고 난 뒤에 지금 이게 우리가 이 철근을 였는데, 철근이 이게 전문 용어로 레일링 맞습니까?
예, 예, 예,
그 레일링을 이제 엮는 작업을 하네요.
예,
예. 와, 이거 할 때 보니까 바도 이렇게 다 매고 정말 안전하게 합니다.
예.
여기서 어려운 게 내가 뭐가 있죠?
어려운 거야?
예.
센터를 잘 잡아줘야 돼.
그렇죠.
저 체결하는 게, 저게 체결을 잘 해줘야 되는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제가 다른 업체랑 이래 작업을 해볼 때 저 위쪽에 뭐 한 개 그 링크에 물고 있는 게 저건 또 뭐죠? 나 전 처음 보거든요.
아, 저것은 철근을 밀어넣기 위한 건데, 그 철근이 밖으로 나가지 말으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 예.
저거. 밀 때.
아, 밀 때, 아, 그림이 딱 나옵니다.
예.
지금 사람이 이제 이렇게 좋게 하기 위해서, 그죠? 우리 사, 팀장님이 이걸 들어주는데, 어, 각도를 맞춰서 이어주고, 어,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안 들어갈 때는 저걸로 해서 이제 밀어넣겠다.
그렇죠. 예. 예. 저걸로 밀어넣어줘야죠.
멋지네요. <laughs> 와, 근데 이 천공이 너무 빠르네요.
뭐, 빨리 하는 게 좋은 거 아닙니까?
아, 빨리 하면서 안전하게. 예. 이걸 지금 사면 보강을 그 하는 그 이 내용을 좀 모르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천공부터 시작해서 어, 레일링까지 엮는 이 부분을 어, 이렇게 어, 단계별로 좀 자, 간략하게 좀 말씀해 줄 수 있어요?
이건 천공을 하고, 다음에 철근 삽입하고, 그리고 이건 테크가 있어서 우레탄 주입을 해줘야 돼요.
예.
압력식 nailing이라고 그러는 거죠.
예, 예, 예.
압력식 nailing이다 보니까 저 우레탄 주입을 해야 돼요. 우레탄 주입.
아, 안쪽에?
저 파카, 파카 부분에.
그러니까 끝부분에.
예.
아, 그 안쪽에는 우리가 지금 세면이 들어간다 아닙니까?
그렇죠.
콘크리트가.
예.
콘크리트, 콘크리트가 들어가, 들어갈 때, 아, 맨 끝부분에, 끝단부에.
밖으로 나오지 말으라는 거죠. 예, 안 들어가는 부분은
예. 지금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여기서 이렇게 빠져나오지 말으라고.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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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빠져나오지 말아라.
아.
이렇게 밀어넣는다는 거죠.
아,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사람이, 사람이 하다 보면은 너무 힘들거든요, 이게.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빠져나오지 말으라고.
사람이 이제 다 못 밀어준 이 부분을 저렇게 장비로 이렇게, 어, 레일링을 이제 밀어 엮는 겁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저 제가 이제, 어, 사면을, 어, 이제 처리한 부분에, 어, 지금 하단을 제대로 안 잡은 이유가 이렇게 천공을 하게 되면은 천공에 이제 법면에 흘러내리는 흙이 이렇게 많이 내려오잖아요. 이걸 다시 다 내려서 그 다음엔 마지막에 그 소단 레벨을 다시 잡기 때문에 굳이 지금 이 바닥을, 어, 바로 잡을 필요가 없다. 아, 그런 얘기입니다.